아니지, 아니지. 이렇게 얘기해야지. 나 썸 타는 사람 생겼다.
야, 말문 잘 연다.
누군데? 아니, 근데 좀, 뭐, 이러이러한 일 있었다. 뭐, 이렇게 해주고, 나 뭐, 나올 때 기다려주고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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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, 진짜?
그럼 이제 친구가 이제, 야, 괜찮다. 야, 그런 남자 괜찮지. 이러면 이제 누군데? 그래서 누군데? 아, 나랑 2살 차이고, 뭐, 괜찮아. 아, 야, 2살 차이 딱 좋지, 딱 좋지.
너 선수다.
그래서 누군데, 누군데? 니네 오빠야.
한 번 더 들이밀어. 오, 이따가 재활을 쓰는 거야. 오케이, 됐어. 나이스. 좋아요. 하나. 8.
아니야, 내가 미안해. 내가 미안해. 살려줘. 안 돼.
여러분들에게 고양이가 없는 걸로 놀려서 거, 미, 미. 미친놈들아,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어? 고양이 없는 게 내가 뭘 잘못했는데? 네? 내가 뭘 잘못했는데요? 라고 옛날 같았으면 말을 했을 거지만 지금 이 자리는 여러분들께 제가 사과를 드리기 위해 <laughs> 잠깐만요, 여러분들.
게임 상당히 망게임인데.
다 튕긴 건가?
우여곡절이 굉장히 많은데.
튕긴 건가?
이렇게 하면서 뭐 또 친해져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?
내 마우스 어디 갔지?
게임이랑은 안 친해지.
마우스가 안 보여. 어디 갔지?
존나 다시.
일단 제 컴도 죽을라 하거든요.
우리 어떻게 이거 무한 로딩인 것 같거든요. 아, 그러면은 이거 중간에 하면 튕겨서 무한 로딩 되는 것 다시 모일까요?
마우스가 안 보여. 여러분, 제 목소리 들려요?
저 여러분 튕겼는데요.
내 컴퓨터 멈췄나?
다른 분들이
들려요? 다행이에요. 나 혼자인 줄 알았어요.
예, 그 얘기하고 있었어요.
<laughs>
예, 그 얘기하고 있었어요.
이거 다 나가야 돼요.
잠시만요.
둘 중에 하나인데. 둘 중에 하나인데 저기는 너무 아오지 근처라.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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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
네, 다행히 제가 사놓은 게 있었어요. 유자유 휘핑크림이요. <clears throat> 어머, 어떡하죠, 고객님? 저희 사장님이 얼마 전에 나르신 지 한 1개월, 7개월 정도 되셔가지고요. 저희 집에 물도 없고 단수도 되어가지고 아무것도 안 나오고 우유도 없고 뭐 시럽도 없고 샷도 안 나오고 커피도 없고 또 어떤 게 필요하시다고요? 아, 쿠키도 없고 샌드위치도 없고 다 없어요. 다행히도 여러분, 저희 옆에 카페에서 이제 물에다가 레몬도 담가주시거든요. 거기서 이제 한 잔 스리슬쩍 가져와서 마셔주시면 <laughs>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카페 알바생은 컨셉이
님들 저거 비하인드 있어요. 제가 인터넷 설정을 영어로 바꿔놓고 님들 보고 영어로 치냐고 뭐라 한 거임.
차신님께서 채경님께 타락당해. 님 잠깐만, 저희 방송 며칠 봤으면서 이제서야 팔로우한 거야? 당신 뭐야 이거? 채경님 고란이라고 하니까 그거 생각나요. 뭐요? 고랭이님 로고도 되게 귀여웠던 것 같은데. 아니 고랭이님 로고가 없었나? 나는 분명 본 기억이 있는데 혹시 이거 내 기억 조작인가? 어? 아, 처음 왔다고요? 님 내가 채팅창 부검해본다. 님 내가 채팅창 부검해본다. 메시지 20, 어? 오늘 왔네? 오늘 왔네?
잠깐. 주님, 오늘도 정의로운 도둑이 되는 걸. 아, 씨발. 아, 어떡해. 잠시만. 오! 주님, 오늘도 정의로운 도둑이 되는 걸 허락해주세요. 루루팡? 루루피? 루루야!